날소 오빠, 날소 오빠. 날소 오빠 깐지녀 만드신 프로젝트. 오빠 바로 먹어요?
이게 간지야 지금?
이거 뭐 그거 같아요. 나무 같아요. 나무. 야자수 나무가.
이거 브로콜리잖아 이거는.
아니 뭐 나무 나무야.
아 이거 이거 브로콜리잖아. 아
이 정도면 나무.
이거 브로콜리잖아.
<laughs>
머리 염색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 이거 완전 브로콜리인데?
목소리.
눈물 나.
아이 사람을 브로콜리 만들고 그래.
아유, 눈물 나.